이게 월요일 화이팅 제가 이렇게 해놓고 그날따라 뭐 이것저것 할 거 하고 제가 밥을 하나도 안 먹은 거예요. 그냥 막 너무 바쁘고 막 정신없고 피곤하고 이래서 정말 그날따라 물 한 모금을 안 먹은 거예요. 너무 신기하게. 오후 4시까지? 아, 근데 혼자 또 먹기 싫다 이랬는데 이제 그냥 집 근처에서 이제 친구들이 야, 우리 그냥 저녁만 먹고 헤어질래? 나도 밥 안 먹었는데 이런 느낌 뭔지 알죠? 갑자기. 그래서 그래, 우리 저녁만 간단하게 먹자 이러고 이제 식당에 들어갔어요. 갔는데 이제 테이블에 이렇게 쌓여 있잖, 이렇게 접시 위에 이렇게 돼 있잖아요. 이게 책상에 이렇게 올려져 있었어요. 근데 좀 유리컵이 아슬아슬 짧아가지고 좀 약간 이렇게 이런 느낌인 거예요. 그래서 아, 저거 좀 위험하다. 근데 그냥 앉았어요. 책상에 있으면 이렇게 그냥 손 이렇게 톡 내려놓잖아요. 근데 이게 위에서 책상에서 갑자기 지가 알아서 아무도 안 건드렸는데 얘가 이렇게 넘어지서 테이블에 탕 깨졌는데 깨진 이 조각이 밀려서 가만히 있는 내 손에 찔린 거야. 그러니까 나 아무 짓도 안 해. 그냥 밥 먹으러 가는 사람인데 너무 어이없는데 그냥 제가 아따가 이러고 치웠어요, 손을. 근데 이제 생각보다 이게 피가 똑똑 나는 게 아니고 막 진짜 많이 나더라고요. 그래서 저도 놀래고 친구도 아직 막 오지도 않았어. 심지어 친구들이 막 다 먼저 들어온 그 친구랑 응급실 진짜 막 간 거죠. 근데 이제 응급실에 갔는데 봉합이 안 된대요. 전 몰랐으니까 그 봉합이 안 된다는 걸 아예 몰랐으니까 뭐 하여튼 그 응급실에서도 안 된다 그래서 피가 근데 너무 많이 나는 거예요. 그래서 지금 병원 막 찾고 그 병원 갔는데도 그게 저녁 한 7시였나? 막 돌고 돈 거죠, 이제 병원들을. 또 안 된대요. 이게 인대나 신경이 손상된 거면 여기 지금 여기는 긴급 수술 해줄 수 없다. 그래서 막 수소문 막 아는 사람 지인 막 그거 뭐 막 이런 거 막 거기서 병원에 소개해 주겠는데 다 전화해서 결국 그래도 응급 수술을 할 수 있는 데를 찾은 거죠. 근데 마침 너무 운이 좋았던 거는 제가 그날 굶었잖아요. 대박이죠. 원래는 뭐라도 먹었을 텐데 진짜 물 한 모금을 안 먹은 거예요. 사실은 그날 식당을 가면서도 아, 시원한 맥주 한 잔 마셔야겠다면서 그 갈증도 참은 거예요, 심지어. 그래서 진짜 아무것도 안 먹어서 빈속. 그래서 그 병원 가서 바로 그 수술실로 이제 가서 바로 전신마취하고 수술을 할 수 있게 된 거죠. 너무 감사한 거죠, 사실은.